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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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매! 대매! 자, 용과 같이 제로 맹세의 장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제 이상하다고? 맹세, 아, 맹세 약속이네. 칙쇼. 아, 약속이나 장소나. 자, 오늘 용과 같이 맹세의 제로, 아, 맹세 제로래. 용과 같이 제로 맹세의 장소, 야쿠자들이 땅 갖고 찌질하게 싸우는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주인공이 바뀌었죠, 여러분들. 키류에서 마지막으로 넘어왔고요. 이 게임에 관련 이 제로에서 어떤 스포일러 같은 거는 전부 담으로 주시기 감사합니다. 가자. 스포일러 관련된 거 찢어버릴 겁니다. 오케이. <clears throat> 네, 용과 같이 극이 전편인데 전편도 정말 재밌기 때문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게임이 딱 보면은 아, 뭐 야쿠자 나오니까 약간 되게 무거운 분위기겠다 싶겠지만은 어떻게 보면 무거운 분위기지만은 거기서 정말 재밌게 용과 같이만의 스타일로 정말 재밌게 녹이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재밌게 보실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씨발놈아! 보라고! 나 마지막으로 나 마지막이다. 야래야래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 목소리가 아니지? <laughs> 미안. 족같으면 그랜드로 와. 술 한잔 사줄게. 에헤. 싫으면은 그랜드 술값으로 내줄게. 대헷. 아이고, 술 취하셨네. 왜 그랜드 손님이 아니시지? 뭐 딱 보니까 싸구려 냄새가 나네. 싸구려 술 냄새는 그랜드가 아니라 그 옆에 있는 그 어디냐? 아무튼 거기서 처음 마셨네. 찌찌찌 한심하긴. 안녕, 뭐야 이쁜이들.
ねえ、ど う？
우리 그랜드 일하지 않을래?
一緒に遊ば へん？
싫다고? 그럼 이만. 이런 데서 보지마. 어, 뭐야, 소템보리? 뭐야, 꾸져 보이는군. 아, 오디세이.
ねえ、どう？
언니 담배 피지마.
一緒に遊 ばへ
아유, 펴도 되게 생겼네. 장난이야? <laughs> 지나갑니다. 후후. 아, 깜짝아. 소리 지르면서. 오, 다리다, 다리. 대박. 우와, 물이다, 물. 우와, 미즈다, 미즈. 미즈사. 아, 갑시다. 누구 기다리니? 잠깐만. 아이, 이 새끼가 한패였지? 셔만 첩 허다리! 자, 마지막 코로 체리야! 씨발, 일로와! 아다리! 댐메! 어이, 가라! 우와!
<laughs> 다음 이 새끼가 아다! <laughs> 덤벼라 덤벼. 장난치냐? 왜? 너도 가볼까? 일로와. 굿바이. 어이 Sweet Chin Music. <laughs> 시시하군. <laughs> 아니 빨리 밑에 있는 애들 건져. 아니 괜찮으니까 이제 밑에 있는 애들 건지러 가라고. 알았어? 밑에 있는 애들 건지러 가라. 자, 다 왔군. 비켜! 이 고삐리 새끼가! 아니 그거는 카라스노 고고 아니야. 방금 시작했어 방금. 지금 깔보는 기가 나를? 네? 뭐지? 뭐가 방금 그 고함은 저쪽에서 싸움이라도 났나? 먹어. 헐. 이렇게 큰 칼을 들고 싸움을 거는 멍청한 자식이 세상에 어딨냐 말이고. 단검이나 총 같은 제대로 무기는 없는 기가? 그 청룡도의 대담을 모르겠단 거야. 그래서 당신에게 안 팔겠다고 하는 거라고. 뭐라고? 밀만 하는 주제에 까불고 있네. 손님이 원하는 걸 파는 게 장사의 기본 아이가? 보아하니 무기 거래를 하는 모양이네. 괜한 장면을 목격했뿐네. 나는 내가 인정한 상대와만 거래를 한다. 당신이 내 무기를 다루기에 적합한 남자인지 시험해보겠어.
어?
시험한다고? 무슨 얘기고? 아니 무슨 얘기고? 지금부터 나와 대련을 할 거다. 나를 꺾는다면 합격이야. 합격은 무슨? 네가 뭐가 잘났다고. 좋다, 어디 한번 붙어보자 카이. 이 칼을 사용해도 괜찮은 기제? 뭐 어찌롱. 무기 솜씨를 보기 위한 시험이니까. 절 팔리고 나서 후회 말 그래. 죽여줬구만!
少し荒っぽくいきます。
어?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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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와우. 야, 책 느려. 와, 미친 거 아니야 손님을. 안돼. 빠바바바바밤. 우와, 미쳤나. 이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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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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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하면 되지. 그다음 요렇게 요렇게 하다 후다다 이렇게 하면 이러면 되지. 야, 무기 써야겠다. 무기 개멋있다. 아니 손님 대가리를 이렇게 찍으면 어떡하냐.
<coughs> 아니 머리를 만져야 되는 거 아니야? 뭐고 방금 그 봉솜씨는 이거 배워서 나중에 봉춤을 제대로 배운 무술도 아닌데 상대의 칼의 움직임을 완전히 봉쇄했잖아. 빌어먹을. 불합격이다. 삐.
어?
이딴 거지 같은 칼을 쥐어주고 무슨 말이고? 그쪽은 그렇게 좋은 봉 같은 무기를 들고, 어? 이거 너무 이거 말도 안 되는 거 아니가? 이건 어디서나 볼 수 있는 곤봉이다. 그리고 오히려 그 칼이야말로 내가 특별히 제조한 물건이었다. 뭐라고?
ああ。
역시 당신은 다루기가 힘들었나 보군. 두 번 다시 내 가게에 찾아오지 마라! 누가 이딴 가게 또 올까봐? 어? 젠장 실력 좋은 무기점이 있다 소문 듣고 일부러 와봤더니 완전 사기꾼 아이가! 책쇼! 이런 내도 모르게 정신을 빼앗기 뻔네. 무기거래처럼 성가신 일에 관여했다가는 절대이데이. 들키기 전에 얼른 자리를 뜨자. 음메 잘 보고 갑니다 주모. 오! 아니 그 열혈 격투가.
お主。
오 마지막 우연이라군. 아재 걘 쫄았는기요. <laughs> 쫄았는기요? 마침 자네와 마음껏 대련할 장소를 찾고 있는 중이었다네. 그런겨. 저쪽에서 먼저 온 손님이 있던데 왠지 위험해 보이는 자식인기라.
おま。
저 사내는 페이후라는 자라네. 무기상을 운영하고 있지. 무기를 들고 싸우면 실력이 상당하지.
ん？
어? 아재 저 자식을 아는겨? 저 녀석의 죽은 부친과 오랜 사이였지.
さよ
소텐보리에 온 것도 저 녀석의 얼굴을 보기 위한 이기도 하고. 잘됐군. 페이후를 소개해줌세.
う。なんやて？
잠깐! 아 그러면 목소리 겹쳐갖고 힘들다니까. 딱딱하게 굴 것 없어. 자네에게도 페이후에게도 나쁘지 않을 거다. 그리고 목소리는 바꾸면 된다. 시청자들은 개돼지라서 몰라볼 것이야. 끌끌끌. 무슨 말인겨? 더구나 그렇게 숨어봤자 소용없을 걸세. 페이후는 아주 예전부터 자네를 알고 있는 것 같네만. 어?
うん。
고메이씨, 저는 그 남자를 믿지 못하겠습니다. 위험한 분위기가 느껴져요. 자네는 또 <laughs> 왜 그러나? 자, 어서 이 사내로 시험해보게. 내 눈이 틀림없다면 그러면 합격할 걸세. 뭐? 뭐? 뭔 소린겨? 내가 시험을 받아야 하는 긴데 내는 딱히 이 자식 가게엔 볼일 없다니까. 마지막 자네, 방금 두 사람의 싸움을 보고 뭔가 깨달은 게 아니었나? 맞나 보군. 역시 싸움에 재능 있는 사내 같구만 자네는.
いや。
그런 게 아니라 카이, 그냥 쓸데없는 생각이 떠올랐을 뿐 길인기라. <laughs> 다만 그 쓸데없는 생각이 이 무기의 달인 페이우에게도 통했다면 그건 아마도 대단한 생각임에 틀림없네.
그 깨달음을 살릴지 죽일지의 자네의 선택일세. 어떤가 한번 시험해보고 싶지 않은가? 오늘은 아주 피곤한 하루였던 기라. 얼른 끝냅시다. 페이후, 자네도 좋지. 당신이 그렇게 추천한다면 좋습니다. 좋아. 자, 자네는 뭘 쓸 텐가? 자네는 상대는 무기상이야. 뭐든 없는 게 없을 걸세. 내는 저기 버려진 배트를 쓸게요.
え。
배트라고? Bad bad. She's so bad bad bad. 그래, 배트가 좋겠어. 이것도 흥미로운 대결이 되겠구만. 그럼 시작해볼까? 넌 뒤졌다. 어? 넌 뒤졌다니까. 일로와, 들어와. 슬리거 바뀌어. 오케이, 슬리거. 와, 베드로 견고한 가드를 느껴보세요. 오, 헤어 헌터 슈발라마 슈발 아다리 아 가드 따위 하지 않는다. 슈발라마 후후. 가드는 나에게 없다. 고추 차 때릴 수 있어. 마음껏 때리겠다. 원래 이거는 내구도가 있는 무기. 이때가 아니면 마음껏 때릴 수가 없지. 차 프리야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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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아, 미안하다. 자, 때려봐. 아유, 샹. 여기 때려봐. 자, 때려봐라, 때려봐라. 야. 자, 더 때려봐, 때려봐. 야. 더 해보라고. 자, 후후. 좋아. 헛, 헛, 죽어라. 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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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다. 야, 계약하잖아. <coughs> 개시시하군.
うん。
배트를 무기로 사용한다니 당신 아주 흥미로운걸.
あ。
싸울 때 사용했던 게 떠올랐을 뿐이기라. 예전보다 곧잘 사용했지만서도. 나도 깜짝 놀랐네. 아무리 자네라도 배우를 상대로 고식책으론 힘들 거라 생각했건만 기우였어. 그래서 배우라고 했나? 내 배트 솜씨가 어떻더노? 뭐 사만타나 뭐 이대호급 아니었나?
はい。
물론 합격이다. 당신 같은 사람이 내 가게 고객이 돼준다면 정말로 우르시! 가게라면 무기 말이가. 근데 방금 싸우는 거 보고 알았겠지만 나는 평범한 무기엔 관심 없대. <laughs> 그거 다행이군. 저는 단순히 무기를 밀류통하는 상인이 아니다. 무슨 말이고? 지금 시간 어떠십니까? 제 가게가 근처에 있으니 안내해드리죠. 거기서 자세히 설명 시지레이시마스.
아, 그래? 알았다. 좋은 무기 안 주면은 후레 칠 테니까. 바로 맞네. 뭐 음식점 아니야?
はい。
여기가 저희 가게 용호 반점입니다. 겉으로는 부부가 운영하는 중국 요리점이죠. 그러면 황제 짬뽕 전골하고 그 뭐야 그 고보로 하나 가온나. 그리고 훠궈도 가온나. 훠궈. 중국 요리 전문점이면 훠궈도 취급하지 안 하나? 그럼 알았다. 이쪽에 안에 롱파 통파입니다. 롱파입니다.
うん。
새로운 손님이 왔네. 잘 부탁해. 여로시쿠네. 뿅. 그래서 평범한 무기점이 아니라 했는데 그게 대체 뭔 뜻이고?
はい。
이 가게에서 주로 취급하는 건 제가 직접 정성껏 제작한 무기들 뿐 바로 오더 메이드 무기죠. 과연 오매무구나. 니는 무기 상인이 아니라 무기 장인이라 이거구만. 맞습니다. 그럼 곧장 무기 제작법에 대해 소개해드리죠. 아니 네가 만들어서 팔면 되는 거 아니기가? 아니 굳이 내가 제작법 아니 그냥 네가 만들어서 팔아라. 내가 그거 살 테니까. 아 개같네. 아 개같네. 아 슈바. 영화 반점에서는 세계 각지의 에이전트라는 무기 탐색의 프로들에게 다양한 의뢰를 할 수 있습니다. 의뢰 내용은 아래 세 종류입니다. 무기의 입수, 무기 작성 방법, 제작법을 입수, 무기를 작성하기 위한 소재 입수. 에이전트의 힘을 빌려서 전 세계 강력한 무기를 손에 넣으세요. 이거는 정말 하드 유저들을 위한 그 뭐야 게임 중에서 막 컬렉션 막 모으는 사람들을 위한 그런 컨텐츠다. 에이전트를 위해서 진귀한 재료를 얻을 수 있는 기가 그거 참 별난 가게네.
はい。
세계 각지의 무기 상인과 튼튼한 연줄로 만드는 게 저희의 목적입니다만 어떤 에이전트는 정글까지 들어가죠. 정글에서 보물찾기, 뭐 정글에서 살아남기 아니가? 그 좀 재밌겠네. 그런 고대 문명이 있었던 장소에서 미를 추구했던 무기가 발굴될 수도 있죠. 저는 그런 무기도 취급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투자를 해주시면 사례로 제가 무기 다루는 법도 가르쳐드립니다. 아, 그러면 아까 내랑 싸웠을 때 제 실력을 발휘하지 않았던 기가? 방금 전에 어디까지나 시험이었으니까요. <laughs> 훗 마음에 안 드는 자식이네. 아참! 이제 생각났는데 내는 지금 배가 억수로 고프대. 칼국수 라면 갖고 온나? 여기도 일단은 중국 요리점이제. 뭐 몰컵 좀 가온나? 아이크 식당 손님이기도 했네. 그럼 아주 맛난 걸로 준비할게. 칼국수 라면 1인분이요. 아, 내가 주방장이지. 가요. 야, 내 칼국수 라면이 있냐? <laughs> 야, 칼국수 라면이 있나?
면면이잖아, 면면. 마지막에 있나? 자네에게 한 가지 부탁이 있네.
ん？
먹어. 그 가게에는 두 사람에서는 안 되는 것이고 그 두 사람은 조심하는 게 좋을 걸세. 어? 뭔 말이고? 저 부부한테 뭐 부부 사기라니가? 아직은 자세히 말 못하지만 저 가게는 조만간 터무니없는 상대를 적으로 돌리게 될 걸세. 아, 설마 그 다치바나 부동산. 아, 내가 주인공 다르니까 모르는 일이지. 무슨 뜻이지? 뭐 아직은 걱정할 것 없어. 아무튼 마음이 내키면 저 가게에서 무기를 사거나 탐색을 발주해 보기나. 아, 알았다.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알았다. 나는 이제 길을 떠나 수련을 해야겠어. 자네도 열심히 정진하게나. 알았어. <clears throat> 맞아, 나는 주인공이 아니 다르니까 모르는 일이지. 맞다, 맞다. 좋아. 오, 이 여자 뭐하지?
ん？
어? 뭐야? 여자애가 혼자 뭐하는 기고 길을 잃었나? 아, 가면 안 되는데. 아, 저 왜 그러지?
おい。
꼬마야, 혼자서 뭐하노? 길을 잃었나?
ううん。
아니요, 그런 거 아니에요. 그래, 미안은 아니라고. 그럼 와 이러고 있노? 혼자 멀뚱히 서 있어갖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はあ。
아이, 거참 먹고. 야는 기염성이 없는 얼라구만. 그래도 혼자 내비두면 위험하니까 일단 집에 가라 캐야겠다. 마, 집 가라. 너그 엄마 있는 대로 가거라. 얼라가 혼자 돌아다니면 위험하대.
うん。
예. 자, 어서 버뜩버뜩 가라 캐도! 뭘 말하는 것 같기도 하고 길을 잃은 것도 아니라 하면 혼자서 갈 수 있겠지. 나쁜 놈들 눈에 안 들어야 될 텐데. 한 번 더 말 안 걸어야 돼. 왜냐면 나는 그거 할 거거든. 빨리 메인 퀘스트를 깨야 돼. 어쩌지 어쩌지, 큰일 났다. 정말 큰일이야. 저 사람은? 헛, 헛, 헛. 저기요.
ん？
무슨 일이가? 저기 그게요. 뭐고? 내한테 볼 일 있나? 왜 내 왼쪽 눈 보여달라고? 안 된다. 네. 그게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아가씨, 웅얼거리지 말고 제대로 말해라. 아가리 찢기 전에. 으아, 실은 부탁이 있는데요. 저의 남자친구가 구다사이. 이건 해야지. 에?
なんやて？
뭐라고? 아가씨 지금 뭐라 캤노? 그러니까 제 남자친구가 돼달라고요. 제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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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뜬금없이 남자친구라니 그게 무슨 소리고. 하나만 묻자. 남자친구가 그 남자친구 맞나? 맞아요. 그 남자친구예요. Boyfriend. Boyfriend? 잠깐만 있어봐라. 그 남자친구가 남자인 친구 말고 그 남자친구가 그 남자친구면은 그 꽁기꽁기 그 남자친구? 갑자기 막 이 아가씨 뜬금없이 남자친구가 돼달라 하다니. 요즘 아들은 원래 이렇게 적극적인가? 뭐 나도 어릴 땐 읽었던 뭐 중에 여자애들은 적극적이라는 그런 게 있었지만 뭐 모르겠다. 안 된다. 이렇게 대답할 시간을 끌면 내가 당하고 있다는 게 들킬 텐데 여기서는 바로 확실하게 맞받아쳐야 되는 기라. 내 여자한테는 관심 없다. 결혼을 전제로 사귀어볼까나? 일단 친구부터 시작하지. 알겠다. 네 열의에 내가 졌다. 결혼을 전제로 사귀어볼까? 그건 좀 무거운데요. 진정하시고요. 남친 정도로 해줘요. 뭐? 뭐? 아니 남친 정도라니 그것도 먹고 기껏 맞춰줄라 했더니 허허 맞다 마 치워라. 아, 제가 제대로 설명을 안 드렸네요. 정확히 남친이 아니라 남친 행세를 해줬으면 하고요. 뭐? 어? 남친 행세라고? 뭐 예. 사실은 오늘 시골에서 아빠가 제 남친을 보러 오시게 됐어요. 사실은 요즘 몇 년 동안 아빠한테 선불하는 소리를 귀가 아프게 들었거든요. 얼마나 끈질기신지 저도 이제 너무 귀찮아져서 며칠 전에 그만 남친이 있다고 해버렸어요. 게다가 그 남친은 슬림한 몸매에 안대를 하고 <laughs> 포니테일이 멋지고 마치 칼날 같은 위태로움을 겸비한 사람이라고 해버렸지 뭐예요? 뭐 한다고 그리 구체적으로 말한 기가. 게다가 그거 저번에 아이가 <laughs> 아니 내 아이가 칼날 갖고 안 내끼고 포니테일이 멋지게요. 슬림하고 또 그게 어차피 서로 만날 일이 없겠지 싶어서 그냥 둘러댄 거였어요. 그랬는데 아빠는 그 사람이 네게 어울리는 남자인가인지 보러 가겠다 라고 막무가내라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거죠. 그렇게 된 거군. 그래서 아버지 앞에서 내보고 남친 행세를 해달라는 기가. 와, 말이 통하네요. 바로 그거예요. That's right. 남친이 없다는 걸 아빠한테 들키면 저는 좋아하지도 않는 사람과 손봐서 결혼하게 돼요. 부탁이에요. 그쪽 같은 남자 또 없단 말이에요. 잠시 동안만 제 남친이 되어주지 않을래요? 어쩔 수 없지. 억수로 난처해 보이네. 으흐. 그리고 이 여자 머리 위에 뭐야 저거 쇠파이프야? 아 이거 손잡이구나. 생각해보면 좋아하지도 않은 놈하고 결혼해서 평생을 그 놈이랑 지내야 된다는 것도 약간 불쌍하구만. 어쩔 수 없지. 자업자득이긴 했지만 뭐 좀 불쌍하기도 하네. 남친 행세 내가 해줄구만. 와!
와와와와와와와 살아있길 잘했다. 뭔 소리고? 아, 맞다. 제 이름은 코코아예요. 그냥 코코라고 해주세요. 저기 실례지만 오마이가 내는 마지막 고로다. 줄여서 마고다, 마고. 아, 그니까 마지막 고로다. 줄여서 마지막 고로. 그럼 저는 마지막이라 고로 오빠라고 부를게요. 고로 오빠. 이제 막 만났는데 아무리 그래도 그건 좀 아니지 않나. 무슨 말씀이세요? 가짜긴 하지만 연인 사이니까 친근한 호칭으로 불러야죠. 이런 건 마음가짐이 중요해요. 흥! 아, 그래. 그래. 그런가. 그런 것 같기도 하네. 그럼요. 그럼 어서 가봐요. 바로 출발! 그래. 휴, 먹고 벌써 피곤하네. 그래서 뭐 출발이라더니 어디로 갈 생각인데? 그래, 당연히 아빠랑 식사할 것이죠. 셋이서 식사하면서 대화를 하게 될 거예요. 대화를 한다고? 내가 코코 너그 아버지하고 대화를 무슨 대화를 한단 말이고. 한번 마주쳤다가 돌아가는 길로 해주라. 아, 남친이 어떤 사람인지 제대로 안 보여드리면 아빠가 안심을 못하잖아요. 자, 어서 가요, 고로 오빠. Let's go! 설마 그 고로가 let's go의 고인가요? <laughs> 이런 엄청나게 귀찮은 일에 휘말려 뿌고 말았네. 워메. 어허, 큰일 났네. 여자의 말투의 모독이에요. 담으세요. <clears throat> 결국 왔어. 그래서 이제 고로 오빠는 저희 아빠를 만나게 될 텐데요. 일단 남친 행세한다는 걸 들키지 마시고 아빠를 자극하지 않게끔 행동해주세요. 알겠다. 근데 자극하지 말라니. 혹시 너그 코코 아버지 무서운 사람이가? 아니요. 아니요. 좀 완고한 구석은 있지만 무서운 사람은 아니에요. 제가 좀 허술한 구석이 있는 게 불안하셨는지 항상 필요 이상으로 걱정하시거든요. 상냥한 아빠라고요. 그래. 끝나. 하긴 딸이 코코 같으면 <laughs> 필요 이상으로 걱정할 수도 있겠네. 네. 그러니까 이상 소리 늘어놓으면 이런 놈이랑 결혼할 바에 선을 봐라 라고 할지 모르니까 조심해 구다사이. 알겠다. 그리고 제 남친의 설정 말인데요. 시발. 설정? 저랑 사귄 지는 반년. 고로 오빠는 치과 의사고 취미는 드라이브랑 영화 감상. 좋아하는 일은 제가 만든 오므라이스라는 설정으로 부탁해요. 좆됐다. <laughs> 먹고 그 설정. 아빠한테 남친 이야기할 때 그렇게 말해버렸단 말이에요. 혹시 모르니까 외워두세요. 뭐 한다고 네가 네 모든 걸 팠노? 이걸 한 번에 다 우찌 외우라고. 그럼 다시 한번 저랑 사귄 지는 반년, 치과 의사의 취미는 드라이브랑 영화 감상, 좋아하는 이 음식은 제가 만드는 오므라이스. 하, 노력은 해볼구만. 아, 맞다. 아빠 여기에요.
이 사람이 코코 아버지인가? 딸에 비하면 고지식한 느낌이 드는구만. 고로 오빠, 이분이 우리 아빠야. 아빠처럼 생겼지?
안녕하신가, 코코와 애비라는 사람일세.
그리고 이쪽이 저와 교제 중인 마지막 고로상. 만약에 진짜 커플이라 치면 여자친구 아버지랑 만나는 자리가 얼마나 중요한 상황이군요. 코코의 평생을 좌우할지도 모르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남친 행세 똑바로 해야지. 일단은 인사가 중요하겠지. 처음 뵙겠습니다. 하지마 마시테 와타시와 마지막으로.
헤이 보이, 만나서 반갑간마.
날마다 제 아침밥을 차려주십시오. <laughs> 안된다. 안돼.
제대로 제대로 한다.
처음 뵙겠습니다. 마지막 고로입니다.
마지막 운이라 했나. 내 딸이 많이 신세를 지고 있다고 하지.
신세? 아, 아닙니다. 제 말로 따님께 큰 신세를 지고 있습니다.
참 예의가 바르군. 요즘에는 제대로 인사도 할 줄 모르는 젊은이가 많아서 골치가 아픈데 마지막으로는 그렇지가 않군.
맞아요. 고로 오빠는 다른 남자들하고 다르다고요. 됐다. 더 이쁘는 일단 오케이다. 성실함을 내세운 게 정답이었어.
그나저나 마지막은 자네 진짜 존재했구만.
예, 뭔 말이에요?
아니, 딸한테서 당신이 키가 크고 슬림하고 안대로 하고 포니테일이 멋지고 칼레처럼 위태로운 남자라고 들어서 그런 남자도 존재할 리가 없다고 생각했네만.
거봐요, 아빠. 거짓말이 아니었죠. 저 진짜 남자친구가 있었다고요.
아, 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줄 알았더만 설마 진짜였을 줄이야. 놀랍구나.
말도 안 되는 소리라뇨. 제가 언제 그렇게 거짓말했다고요. 아빠도 참 너무해요. <laughs> 먹고 사이좋은 부녀구만. 아버지도 의외로 털털하신 분이고.
참, 마지막은 코코한테서 전에 듣긴 했네만 자네 무슨 일하고 있었는가?
내일이라 아까 코코가 말한 남친 설정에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 <laughs> 안돼. 캬바레 이건 진짜 직업이잖아. 건달도 어떻게 보면 두 개 맞고. 치과의사. 아, 저는 그랜드라는 이름의 치과 의사를 하고 있습니다. 에, 이빨을 가끔 생니도 뽑습니다. 주먹으로 이빨 딱 치면은 생니도 뽑히던데 가끔 썩은이도 뽑히고 있습니다. 저는 치과 의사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 치과 의사라고 있었지. 보기에는 다르게 의외로 성실하군. 치과 의사로는 전혀 안 보이는데.
아, 그런 말 자주 듣습니다. 네, 가끔 생니도 뽑기 때문에. 네네. 건일 받아갖고 팝니다. 아닙니다. 아빠도 참 고로 오빠도 실례잖아요. <laughs> 다행히 코코의 설정이 맞는데도 답을 얘기했나 보군.
그나저나 마지막은
네, 뭡니까?
전부터 궁금했는데 코코아와는 어떤 계기로 알게 된 건가?
그건 말이에요.
너한테 물은 게 아니라 너는 마지막 군에게 물은 거다.
그래도
마지막군 가르쳐주게. 두 사람은 어떤 계기로 알게 되었지?
뭐고 코코네 아버지 은근 꼼꼼하게 파헤치고 있네. 우리를 의심하는 긴가? 여기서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코코를 알게 됐다고 대답해야 되는데, 코코가 어? 예, 길 가다가 갑자기 남자친구가 되어달라 해갖고 됐습니다. 제가 영화관 딱 닥터 스트레인지 딱 보려고 딱 앉았는데 그게 의사 얘기거든요. 제 얘기 같아갖고 그거 봤는데 옆에 콜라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딱 마셨는데 알고 보니 내 콜라가 아니었던 기라요. 그 콜라는 바로 코카콜라. 그래서 어떻게 뭐 간접 뽀뽀했지 않습니까? 이 1990년대 뭐 80년대면은 엄격한 사회였기 때문에 이런 거만 바로 사귀어야 되는 겁니다. 아인겨. 빵을 물고 달리는 여고생스러운 코코가 부딪혀갖고 괜찮아요 아가씨? 어머, 첫눈에 반해버렸습니다.
그래, 이거다. 이거다.
방을 물고 달리는 코코아 씨와 부딪히는 바람에 알게 됐습니다.
빵? 그런 만화 같은 일이 있었다고.
아니요, 진짜입니다. 제가 통근하는 중에 부딪혀갖고. 아, 맞아, 맞아. 이렇게 꽝 하고 부딪혔죠. 그지 그 오빠 직전에서 우연히 다시 마주쳤고요.
마지막인가 직업은? 치과 의사가 아니었나? 넌 빵을 먹으면서 치과로 갔단 말인가? 치과 치료를 하는데.
코난인가? 이씨, 좀 무리한 대답이었나? 아, 저 아버지 우리를 의심하는 것 같구만.
마지막은 단도직입적으로 물겠네만 딸이 어디가 좋은 건가?
아빠! 갑자기 무슨 소리예요?
코코아, 아빠는 말이다. 네가 너무나 걱정돼서 견딜 수가 없다. 남들보다 훨씬 허술한 네가 남들처럼 결혼할 수 있을까 생각하면 애가 달아 못 살 지경이야. 착실하게 확실하게 너만 바라봐줄 남자가 나타난다면 지금 당장이라도 결혼해도 좋다.
아빠!
그래서 나는 마지막으로 여 물어보고 싶은 거다. 자네는 코코아의 어디가 좋은 건가?
아버지 진지한 눈빛이구만. 하긴 그렇겠지. 소중한 딸의 장래에 관한 건.